안녕하세요. 봉당힐링티비의 송창훈입니다. 잘 오셨습니다. 구독 누른 순간 복이 들어오고 돈이 들어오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다이어트가 됩니다. 눌러주실 거죠? <laughs>
일 분 일 초가 감사하고 행복한 여자 한화숙 체조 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 네, 저는 요즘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에서 십칠 기 방송 스피치반에서 열심히 어, 스피치는 물론 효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그 덕분에 짧은 시간에 이렇게 천 명이라는 구독자가 넘어서 오늘 이렇게 축하, 축하 파티를 <laughs> 예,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<laughs> 이 자리에 있습니다. 따라해주세요.
가겠다는 사람 잡아서 뭐해. 붙잡는 내 마음만 썰렁하지. 눈치코치 없이 울긴 왜 울어. 여자가 눈물이 예뻐서 쓰나. 시대가 시대인 만큼 쓸쓸한 이별은 싫다. 당당하게 촌스럽게 보내는 거야. 이야리 눈물 고개 님이 떠난 이별 고개. 가지 말라고 붙잡진 않아. 갈 테면 어서 가라지. 네가 간다고 내가 갈 테니 다시는 연락하지 마. 내가 싫어가는 너 잡아서 뭐해. 붙잡는 내 마음만 초라하지. 많고 많은 것이 남자들이야. 여자가 눈물이 예뻐졌구나. 가시의 입만 유치한 이별은 싫어. 당당하게 자연스럽게 보내는 거야. 이별이 눈물고개 이별 고개 가지 말라고 붙잡진 않아. 갈 테면 서라지. 네가 간다고 내가 갔겠니. 다시는 연락하지 마. 네가 간다고 내가 갔겠니. 다시는 연락하지 마.